있죠. 69시간에 대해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60시간 이상은 무리다 했는데 어저께 이제 우리나라 노동부가 60시간 무리라는 거는 대통령의 개인적인 의견이었다. 60시간이 넘을 수도 있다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또 뭔 얘기가 나오냐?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60시간 이상은 무리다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69시간이었다가 60시간 무리였다가 60시간 오케이였다가 그다음에 60시간 무리였다가 계속 바꾼 거야 지금. 이게 계속 바뀌고 있어 지금. 이게 좀 그 대통령실이 나서면 안 돼. 그래서 대통령실이 좀 빠져 있어야 되는데 왔다리 갔다리 갔다리 왔다리 이게 한다는 거는 대통령실이 중간에서 소통을 제대로 못한 채 그냥 막 던지고 있는 거야 지금. 난 진짜 옛적에 대통령실 쟤네들은 옛적에 경질됐어야 돼. 69시간이었다가 60시간이었다가 60시간 늘 쓰고 있다가 다시 60시간이야. 대혼돈의 노동부. 노동부가 지금 뭐라고 하는지 한번 들어보죠. 이 60시간 이상은 무리라는 대통령의 말씀을 5분 전에야 전해들었다. 노동부와 사전협의 과정이 전무하다는 뜻이다. 노동부 간부들도 40시간제의 연장근로 52시간 가능한 현행 노동제도에서 60시간 어떻게 등장한 개념인지 파악하느라 어수선한 분위기다. 그러니까 이 고용노동부 안에서는 이 제도 자체에 대해서 잘 모르는 거네. 그러니까 이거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대통령께서 생각하는 거를 대통령실에 정리해서 그냥 발표한 거야 그냥. 그러니까 고용노동부는 뒤에도 나오는 거 보고 읽었는데 대책은 없고 알고 봤더니 대통령실에서 지들이 알아서 하다가 지금 사고 난 거 아닌가 싶은데 지금. 대통령실은 어저께죠. 의견 수렴을 해서 60시간이 아니고 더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날도 고용노동부 관계자는 노동부를 사전에 몰랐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통령실이 왜 나서는 거야 대체. 왜 대통령실이 왜 여기서 지들 맘대로 발표한 거야? 아 진짜 답답하네 정말. 야근과 같이 연장근로를 할 경우 수당을 정확하게 지급하는 체계가 마련돼 논란이 가라앉을 수 있다. MZ세대는 공정한 보상에 민감하다. 그럼 뭐예요? 포괄임금제부터 확실하게 정리해야 설득할 수가 있다. 이거 누가 말했니? 이거 누가 말했어? 포괄임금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야 안 돼. 안 돼. 몇 번을 말했지만 포괄임금제가 우리의 임금 체계를 갖다가 다 개판으로 만들고 있어. 개판으로. 근데 이게 이제 현장의 중소기업도 사장님이 힘들어하시고 그 사람들끼리 서로 만나가지고 니들끼리 그냥 해갖고 냅두는 게 이제 포괄임금제고, 포괄임금제가 약간 이제 불법성이 많아요. 오버하고 이제 불법 야근시키고 뭐 좀 주말에도 좀 일도 시키고 뭐 눈치 보다 보면 뭐 이러면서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 그냥 뭐 현장 가면 그냥 마구리야 마구리 막. 그런데 이거를 이제 정확하게 건드릴 게 아닌 상황이라면은 사실 노동시간을 이제 와서 건드린다라는 게, 노동시간을 줄이는 거는 노동자들이 좋아하지만 노동시간을 늘린다고 하면은 짜증을 내는 거지. 왜냐면은 사실 노동시간을 줄여도 노동시간이 뭐 안 지키는 회사가 많으니까 말이에요. 예. 민주당이 보통은 이제 막말이 나오고 지금쯤 되면은 좀 이게 막 좀 논란이 될 만한 그런 뭐 갑질 논란, 뭐 어디서 또 뭐 성추행, 뭐 술 먹고 뭐 누구를 때렸네, 또는 무슨 뭐 귀태 발언 뭐 이런 게 나와야 되거든. 근데 얘네들이 진짜 위기감을 느꼈나 봐요. 이 이재명이 그 꼴 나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막 머리로 누가 이거를 옆에서 조언해 주는지 모르는데 이 종이날배가 이거 얘기해 주는 것 같기도 하고 난 그렇거든 지금. 나는 조금 난 이거 민주당이 이럴 능력이 없는데 민주당에서 자꾸 어떤 정책을 내놓는 게 뒤에서 종이날배한테 좀 소스를 받는 거 아닌가라는 좀 의심도 난 들어. 지금 민주당이 뭘 내놓는지 한번 보시죠. 민주당에서는 이번 기회를 봤다면서 예금보호 한도 1억으로 올리고 주 4.5일제를 제한하겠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국민의힘이랑 이제 윤석열 정부에서 이제 69시간제랑 한일 문제에 막 잡혀 있다 보니까 얘네들은 바로 이 민생, 어떻게 보면 이제 이쪽 그 40대, 30대, 40대, 50대 층들이 예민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지금 뚫고 가겠다라는 거잖아, 지금. 이게 약간 민주당스럽지는 않거든. 포괄임금제 폐지를 던지고 예금자 보호 한도 1억 원에 4.5일제를 가자. 그러니까 오히려 노동시간을 줄이자라는 걸로 이제 윤석열 정부랑 부딪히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걸 보면은 약간 좀 정책 대 정책으로 갔을 때 우리가 조금 불리해. 왜냐면은 시간을 줄이면 사람들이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나는 약간 종이날배 쪽과 이렇게 서로 만나가지고 이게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저쪽에 소스 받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약간 사람들이 볼 때는 야, 우리가 정책으로 좀 밀린다. 왜냐면 저런 거는 민주당이 지들 맘대로 밀어버릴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약간 이제 총선이 다가오면서 우리 쪽이 지금 급해졌어. 우리 쪽이 빨리 정상화가 되고 빨리 민심을 읽어서 우리가 저런 걸 얘기를 해도, 아니 막말로 예금자 보호 1억 원 저런 거 우리가 얘기해야 되는 거야. 4.5일제는 좀 그렇지. 4.5일제는 좀 그런데 저런 한도 1억 원 뭐 이런 거는 빨리빨리 이제 우리 쪽에서도 할 수가 있는 내용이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확실히 좀 많이 좀 늙었지. 많이 늙었다고 봐야 되는데 내 개인적으로는 종이날배라던가 약간 저쪽 뭐 다른 쪽에서 소스를 좀 받아가지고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요걸 보면은 나중에 종이날배가 이제 이재명이 날아가고 나면 김종인과 뭐 이낙연 복식조가 등장하는 거 아닌가 좀 그런 걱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전체적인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우파가 우파의 색깔을 많이 잃어가고 있다고 봐야 돼. 우파가 우파의 색채를 잃어가고 뭔가 좀 공감을 형성하지 못하는 이런 문제. 이게 단순히 홍보만의 문제가 아니야. 애초에 설계하는 과정, 의견을 수렴하는 과정, 그다음에 이거를 미리 합의를 하고 뭔가 조율해가는 과정에서 좀 동시다발적으로 오류가 터지고 있거든요. 이게 더 이상은 나오면 안 되죠. 이미 나온 것도 사고인데 나는 그럼에도 너무 걱정되는 게 이번에 총선에 지면은 진짜 우리는 좀 위험하거든. 다시 20대들한테 지지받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어. 이러니까 우리가 빨리 20대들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 이 시대 정신 어떻게 잡을지, 그리고 국민들과 공감하는 법을 빨리 다시 깨우쳐야 돼요. 이런 걸 좀 빨리 알아야 되는데 좀 어려워지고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